오늘은 첫눈처럼 가겠다 네 번째 연습 시간입니다. 너무 바빠서 연습을 못하다가 내일이 레슨 날이라서 급하게 연습실을 잡아서 오늘은 연습한 뒤 내일 레슨을 이제 받으려고 합니다. 원래 숙제는 그 전날에 하는 게 제맛입니다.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레슨을 받았는데 호흡이 너무 샌다고 해서 발성하는 연습을 이제 알려주셨습니다. 위로 하는 연습이랑 음미야 하는 연습이 있는데 이것을 먼저 연습한 뒤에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위위위위 음미야. 이제는 위로 뒷부분부터 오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위위위위위위위 위위위위위. 아, 오랜만에 노래하니까 목이 잘 안 뚫리는 것 같습니다. 위위위위위위위위 미안하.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또박또박 감정을 싣고 뭐 호흡을 싣는 것보다는 일단 또박또박 연습을 하라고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동요와 로보트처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머문 세상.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깜깜한 영혼 그 위위위위위위위 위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람 몹시도 좋았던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레슨 선생님이 맨 마지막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해서 전조 부분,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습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잠이 옵니다. 이 숨결 다시 너를 부를 때 한 곡만 부르니까 너무 지루해서 다른 곡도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방 18번 곡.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 너의 마음을 몰랐던 건 아니야. 나도 느꼈었지만 널 보내는 게, 널 떠나보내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 그렇게밖에 할 수 없던 네가 원망스러워. 왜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이렇게 끝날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왜 말 안 했니? 아니 못한 거니? 조금도 날 생각하지 않았니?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그래, 더 이상 묻지 않을게. 내 곁을 떠나고 싶다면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눈물을 흘리지 않을게. 괜히 마음만 약해지니까 내게서 멀어질 네 모습이 흐릿하게 보여. 눈물이 나나 봐. 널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 참아야만 하겠지. 잊혀질 수 있도록 다시 사랑 같은 건 하지 않을래. 내 마지막 사랑을 돌아서 너에게 주고 싶어서. 행복하길 바래. 너보다 좋은 여자 만나기를. 오늘 서비스로 1시간 더 연습할 수 있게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더 하려고 하는데 노래 부르면서도 눈이 감기고 눈이 감기면서 너무 잠이 옵니다. 그냥 몇 번만 부르고 집에 가야겠습니다. 눈뜰 힘도 없습니다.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랑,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혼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머문 세상 이토록 쓸쓸한 것을. 고운 꽃이 피고 진 이곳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절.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단 한 번 축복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빗물처럼 너는 울었다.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 모두 잊고 살아가라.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잊지 않겠다. 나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을 언젠가 만날 우리 가장 행복한 그날 첫눈처럼 내가 가겠다. 너에게 내가 가겠다.